안녕하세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영상에서는 기성용이 땅 투기로 인해 경찰에 입건됐다는 소식과 기성용의 해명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기성용과 기성용 아버지 기영옥은 광주 서구 금호동 일대에 농사를 짓겠다며 수십억 원을 들여 토지를 사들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기성용이 축구에서 번 돈으로 땅을 샀으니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냐? 기성용은 해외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하는 시절 농사를 짓겠다는 약속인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한 뒤 농지를 사들여 이 농지를 차고지 등으로 활용하며 용도를 어기고 또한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땅값이 최근 두 배가량 상승. 다시 말해서 기성용은 오 년 전에 영국에서 축구를 하면서 농사를 짓겠다고 뻥을 치고 농지를 산 겁니다. 그 후에 짓겠다는 농사는 안 짓고 다른 용도로 땅을 굴리다가 땅값이 두 배 상승을 하며 투기 의혹도 받고 있는 거죠. 이 사건에서 기성용이 욕을 오지게 먹고 있는 이유는 기성용이 뻥을 치고 땅을 샀다는 사실입니다. 기성용이 매입한 수십억 원의 토지는 농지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지 않고서는 매입을 할 수가 없어요. 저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절대 살 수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근데 기성용은 농사를 짓겠다는 약속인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하고 땅을 산 거죠. 축구 현역이 농사를? 그래서 기성용이 현재 욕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기성용이 받고 있는 두 가지 혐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성용 부자가 경찰에 입건된 농지법 위반, 불법 형질 변경 혐의입니다. 기성용은 농지를 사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주차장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보시는 사진처럼 농지를 불법 개조해서 중장비 차량 주차장 혹은 차고지로 돈을 받고 있었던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성용은 농사를 짓겠다는 약속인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한 뒤 농지를 사들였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사진처럼 기성용의 땅에는 농사는 개뿔 쌀 한 톨도 안 보이죠. 이는 농지법 위반이 확실해 보입니다. 게다가 농지에 아스팔트를 깔고 중장비 차량 주차장으로 활용하면서 불법 형질 변경을 한 게 맞죠. 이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 기성용 부자는 이 혐의에 대해 어떠한 해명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으로 기성용의 두 번째 혐의는 땅 투기 의혹입니다. 이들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사이 이 일대에 오십팔억 칠천여만 원을 들여 논밭과 잡종지를 사들인 것으로 소문이 났다. 현재 두 배 가까이 땅값이 올랐고 호가는 세네 배 올랐다. 이러한 땅 투기 의혹에 기성용 아버지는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아들 이름의 축구센터 건립을 위해서 부지를 매입했으며 투기 목적이 아니다. 이렇게 기성용 아버지는 해명을 하는데요.
투기 의혹과 기성용 측의 입장이 상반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립기어 시계 받고 지켜보더라도 한 가지는 확실해졌습니다. 농지법 위반은 유죄네요. 농사 짓겠다고 농업경영계획서까지 허위 작성하여 제출해놓고 축구센터를 건립하려고 산 거다라고 얘기하다니, 투기 의혹에 똥줄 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본인 입으로 농사 짓는 것이 아니라 축구센터 건립 위해 농지를 매입했다고 자백을 해버린 꼴이죠. 농지법 위반은 최소한 확정이네요. 기성용이 이 같은 논란이 일어나고 하루 만에 해명문을 올립니다. 기성용 해명문 전문인데요. 어쩌고저쩌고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살펴보시죠. 아버지께서 축구 꿈나무 양성을 위해 축구센터를 해보자고 제안하여 모든 걸 일임했다. 농지가 있었는지 농지가 문제가 되는지 이것조차 몰랐다. 제 무지에서 비롯된 명백한 제 잘못이다. 즉 기성용은 논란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선 모습입니다. 모든 걸 아버지에게 맡겼고 농지가 있는지도 몰랐다. 법을 잘 몰라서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네요. 기성용의 해명에 중립기어 시계 받고 얘기해보자면 일단 기성용 잘못은 맞습니다. 아버지 말만 믿고 안일하게 있었던 것도 본인 잘못이 분명히 있는 거죠. 게다가 농지법 위반을 잘 몰랐어도 육십억 가까이 되는 토지를 매입하면서 아무것도 알아보지 않은 것도 기성용 잘못입니다. 우리는 육십억이 아니라 육십만 원짜리 물건을 사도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서 알아보잖아요. 근데 육십억짜리 땅을 매입하면서 아무것도 몰랐다. 석연치 않지만 일단 본인이 몰랐다고 하니까 패스. 기성용의 해명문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제가 돈만 쫓아 살려고 했다면 중국에서 큰 액수의 오퍼가 왔을 때에도 분명 흔들렸을 것이고 거절하지 못했을 것. 따라서 땅이 불법인 것을 알았고 투기 목적으로 매입하려고 했었다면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것이다. 즉 기성용은 중국 머니를 거절한 예시를 들며 자신은 물욕이 없다며 투기 의혹을 반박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예시도 좀 애매하죠. 자신이 돈을 밝히지 않기 때문에 중국으로 안 갔다. 그래서 그건 투기가 아니다. 중국으로 안 갔다는 선택은 기성용 본인이 물욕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합니다. 중국으로 가지 않은 이유가 돈보다 축구 종가 영국에서 축구를 한다는 본인의 명예가 중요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뿐만 아니죠. 위생, 치안, 적응, 가족 문제, 자식 교육 문제, 기타 등등등 돈을 거절할 이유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하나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사회생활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현재 중국 기업에서 여러분들께 돈을 두 배를 줄 테니까 이직을 하라고 제시를 합니다. 혹은 학생 신분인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용돈을 세 배로 줄 테니까 중국 학교로 전학을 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가실 건가요?
저는 안 갑니다. 위생, 치안, 짱깨 인성, 한국의 가족도 있죠. 친구들 문제도 있고 기타 등등등 안 갈 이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기성용도 마찬가지로 돈 말고 중국에 축구하러 안 갈 이유가 너무나도 많은데 이걸 예시로 들면서 투기를 안 했다니요. 음, 쉽게 납득이 가지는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성용은 투기 의혹에 대해서만 현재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라는 입장을 취한 만큼 기성용이 반성하고 경찰 조사 성실히 받으면서 정말 투기가 아니었다, 이렇게 사실이 밝혀지는 게 가장 best of best겠죠. 하지만 이것도 거짓말이라면 기성용은 학폭 사건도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고 시국이 엘에이치 사건으로 혼란스러운 만큼 기성용의 선수 생활도 끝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기성용 땅 투기 사건 세 줄 요약 보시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듣고 가시죠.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